본인 거 들으려니까 어때요? 긴장돼요?
네.
음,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다른 쪽으로 많이 빠지는 것보다도 약간 희생하고 헌신하는 쪽으로 많이 빠진다. 음. 내가 좀 사람을 많이 케어해주고 뭐 사회복지사 같은 느낌처럼 많이 이렇게 신경 써주고 관리해줘야 되고 이해해줘야 되고 알아줘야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놓여있으니까 막 섬세하고 챙겨줘야 되고 많고 음, 다양다양한 포인트를 넘어서 막 이미 하고 있어요. 어, 많은 걸 많이, 음, 많이 빠져서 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또, 어, 이게 일이다 싶으면 또 일에 대해서는 또 엄청난 애착이 보이고, 음, 기질이다 하면 또 이제 또 본인 기질대로 할 거고, 이런 성격은 좀 다르게, 어, 자기 스타일대로 삽니다. 자기 성향대로 살아요. 자기 딱 그 쪼가 있어, 쪼. 자기 딱 하고 싶은 딱 그거대로만 곤조가 있어서, 음, 그렇게 나갈 거고, 이런 느낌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음, 해시태그가 한, 어, 두 개, 세 개씩 막 있는 거 보니까, 음, 하나, 해시태그 하나가 있으면 날씬교다.
음,
어, 두 개가 있으면, 어, 조금 이제 그 강한 텐션이 옵니다. 좀 자기 주관이, 그러니까 자기 인생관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터치할 수 없다.
음.
세 개가 있으면 자기가 이제 교주빌이 좀 나와야 되는, 어, 어, 교주빌이 나와야 되고,
아, 그쵸.
아, 맞습니다.
네 개가 뭐, 네 개가 달려다 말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면, 어, 약간 교주빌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좀, 음, 절대 군림하지 않습니다. 어디 휘둘리지도 않고, 어, 나한테 뭘 믿으라 그러면, 음, 그냥 설명하지 않고 이래서 이래서, 어, 일목요연하게 반격을 들어가면서 설명해서, 어, 본인 주권대로 가져갈 겁니다. 음, 두뇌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어, 그런 성향을 많이 얘기를 해줘요. 음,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변덕스러워.
음,
그러면서도, 어, 변덕스러워. 그러면서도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거 할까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발상은 많아요. 구상도 많고. 음.
어,
그런데 또 두뇌가 또 같이 또 뭘 얘기하냐면, 어, 심장에서도 불규칙적인데 그냥 막 불안정하진 않지만 막, 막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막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막, 막 이러다가도 두뇌에서도 뭐 같이 얘기하면, 어, 두뇌에서도 같이 짬뽕을 해서 그냥 짬뽕하고 해물 짬뽕하고 다르듯이 본인은 더 믹스 시킵니다. 음.
음,
더 많은 경우의 수가 좋지 않느냐, 좀 더 많은 겨, 이런 게 더 곁들여져야 되는 게 필요하지 않느냐, 어, 하나만 단도직입적으로 할 것 같으면 남들과 똑같지 않느냐, 구상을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두뇌가 많은 걸 자꾸 강하게 요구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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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보이네.
네, 지금까지 다 봤습니다.
음,
네.
그러면서, 음, 나이가 지금 몇 살이시죠?
스물여덟이요.
스물여덟이라 스물여섯 대 내면에서는 좋았네. 스물여섯 대 내면에서는 아, 좋았어. 살맛 났어. 뭐 살만한가 봐. 뭐 그냥
음.
음, 음,
어, 막 그냥 좋았어.
음.
그리고 겉에서도 스물여섯 대 뭔가 강하게 치고 받고 올라가는 분들이 막 다 놓이다 보니까 음, 행복했다, 좋았다, 그리고 달렸다, 그리고 달려서 될 줄 알았고 막 달렸다, 달리기만 했지. 어, 돌이켜보면, 지금 돌이켜보면 뭔가 여기서 섬이 이렇게 운명의 섬이 있으면 내 인생조차 없이 살았는데 정말 바쁘게 살든 뭔가 한 길을 열심히 공부를 하든 내 인생조차 없이 살았는데 음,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남는 게 뭐였고 가져간 게 뭐였으며 어, 이런 현타가 많이 밀렸을 시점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까지 돌이켜보면. 근데 나쁘진 않았다. 어, 그래도 좀 경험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해주니까. 그러다가 어, 작년에, 그러다가 작년에 살짝 어, 장애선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장애선은 음, 일을 멈춘다, 아니면 돈의 흐름도 멈춘다, 오늘 끊어놓는다, 어, 숨통을 조여온다.
음.
네.
작년, 작년이네.
할 말이 없습니까?
작년. 아, 네, 맞아요. 또 저는 스물여섯 살 때 학교를 졸업했었는데, 대학 그때가 마지막으로 했었던 공연이 좀 많이 성공적이어서 이제 밖에 나가서 음.
음. 음. 음.
교수들이 사업을 해라, 음. 이걸로 해라 음. 까지 권유를 받아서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작년에 딱 음.
음.
사업을 시작했었죠.
음.
그리고 어, 숨통이 조여졌죠. <laughs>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더군다나 자, 여기 내려가면 스물여섯부터 내려가 볼까? 그러면 내리, 내리 뭔가 이렇게 공부를 계속 오래 했어야 되나 봐요. 그거에 심취해서 했었던 뭔가 가져갔어야 되는지 아니면 그런 결과를 많이 보려고 했는지, 음, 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음, 그랬다. 어, 십 대는 그냥 뭐 자기 그냥 기, 기질대로만 살았던 것 같아요. 어, 십 대는 그냥 그래서 굳이 이건 뭐 사람의 변화 변동도 많이 겪었을 거고 그냥 막 이렇게 막 들이대고 막 변화 변동을 겪었어도 음, 좀 그게 이제 본인한테 좀 이제 그 가치관으로 바뀐 것 같아요.
음.
조금 강한, 어, 내가 먹어 살리고 내가 집안을 이렇게 세우고 나 스스로 뭔가 오늘 가져갈 거고 나의 흐름을 그렇게 찾아갈 것이다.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지금 시점이에요. 음, 지금 시점에서 운명의 선이 갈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점이 운명의 선이 갈라진다는 건 요 나이 때쯤에서 지금 뭔가 시작을 대포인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뭘 얘기하냐면 어, 운명선이 갈라진다는 건 한 영 점 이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간격이니까, 음, 뭔가 계획하에, 지금 본인 계획하에 운명선이 두 줄이라는 건 투잡도 되는데 본인 계획하에 어, 갈아탈 거다, 환승할 거다. 지금 뭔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어, 다시 환승 노선으로 바꿔서 좀 더 가져가야지 되지 않을까.
음, 음,
변화 변동이 올 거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끝맺음 시점이, 어, 서른부터가 끝맺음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지금부터 아마 본인이 두 개를 곁다리를 잡아서 두 개를 가지고서 진행을 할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건 손금만 보는 것도 있지만 뭐 사주를 본다, 이렇게 두 가지를 겸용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타로를 본다, 두 가지를 겸용하는 것도 있는데, 본인한테는 비슷한 계열인 거죠.
음, 음, 음,
쉽게 말하면 본인 하는 그 업종이나 그 스타일에서 하나를 더 얹어서 일단은, 어, 진행을 해야 될 거라는 변화 변동성이 뜨기 때문에 그걸 좀 가지고 갈 거라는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하지 말라 해도 할 거예요. 그걸 끌고 가면서 올라가는데, 어찌됐든 지금 흐름으로 보면 돈줄이 계속 좀 타고 들어와요. 흐름, 흐름 상황에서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돈 되고 운 되고 열려줄 거다.
네,
지금도 살짝살짝 돈 들어오는 감은 줄 건데 계속 이제 긁어치는 거죠. 이제 운의 흐름이 올라가다 보면 꺾이고, 운이 올라가다 보면 꺾이고, 이런 식으로 계속 긁어칠 건데, 요 판도가, 어, 스물아홉, 서른 넘어갈 때 좀 돼야, 음, 제대로 된 찐돈도 올라가고 찐 운도 올라가고 환경이 많이 열릴 거라 하는데, 이건 경험치 같아요.
음,
뭔가 본인이 일, 이 년을 좀 더 구상한 바에 있어서, 어, 경험치를 쌓아야 좀 더 강해지지 않을까.
음,
어, 자, 요거는 협업, 음, 동업을 뜻하기도 하고 협업을 뜻하기도 해요. 근데 지금 이미 뭔가 세 줄이 보였는데, 세 줄이 보였다는 건 세 사람이 보여야 되는 게 정상인데 두 줄로 바뀌고 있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 그러면 이제 본인이 뭔가 같이 움직이게 될 사람이 세 명의 파트가 있으면, 음, 두 명으로 좀 골, 올곧게 바뀌어지는 성향을 얘기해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 느낌에서 나타나는 부분을 봤을 때, 음, 본인은 진두지휘에서 본인 걸로 가야 되는데, 음, 같이 하는 사람 또한, 어, 같이 그 기질이 강하다 보니까, 음, 그게 더 잘 맞는다.
음, 음, 음,
근데, 어, 오차가 나는 부분들은 서로가 조율되나 봐요. 음, 협업의 구간이, 음, 매끄러워요.
음,
문제되진 않는데, 단지 합을 맞추기 위해서 손금에서는 협업하고 동업해도 된다, 문제되지 않는다, 문제 삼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에서는 뭔가 이제 조율되는 부분이나 이렇게 움직이는 흐름도에 보면, 음, 본인이 주권에 가져갈 건지 손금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본인의 주관에 가져갈 건지 아니면 그 수용과 이해도를 반영할 건지, 음, 음.
음,
그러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근데 중요한 건 이거는 케미가 잘 맞는다, 나쁘지 않다, 문제 삼지 않은 것이다. 단지 그 돌파구가 음, 일, 이 년은 가지고 간다는 얘기를 해요.
음,
손에서는 뭐라 얘기해 주냐면 지금 내면의 만족도는 일단 대차입니다. 치고 올라갈 거면 치고 올라갈 거고 뭐, 뭐 누가 뭐래도 할 거면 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요번에서도 나타나는 게 이 번 판이에요. 이 번 흐름. 이 번에서 V자를 만들어주니까 돈 될 운이 있다. 육 개월, 삼 개월 안팎으로 돈 될 판을 만들어 줄 것이다.
음,
그리고 구상이 되었고 아이템도 나왔다 얘기를 하는 느낌이 좀 보이니까 그거 잘 먹고 들어가면 쭉 가거든요. 어, 롱런 한다는 사십 대까지 쭉 타고 올라간다 하면서 돈줄기가 이제 서른넷, 다섯 넘어가면서부터는 서른네 구간 들어갔을 때 이제 오케이 V자 잭팟 하나 터뜨려주고, 어, 요렇게 연예인들한테 이렇게 V자 요렇게 있으면 음, 뭐 상 하나 받는 거, 트로피 받는 거, 뭐 그런 얘기를 해줘요.
음, 음,
근데 본인 손에서 나오니까 어, 서른네 구간에서 뭐가 터질 거고 운이 열려서 그때 돈줄기 막 세 줄로 막 올라가니까 어, 잘 타고 들어갈 거고 잘 열린다. 돈줄은 쩍 타고 들어간다.
음,
그리고 서른일곱 구간 들어갔을 때 요때도 한 번 더, 어, 사업으로 더 돈으로 쳐줄 거예요. 팍 강하게.
음,
그때 운 받으면서 흐름도가 어디로 빠지냐면 음, 또 다른 사업이 또 구상이 열릴 것 같아요. 음. 절대 남 밑에서 일하기 힘든 사람이고, 어, 남 밑에서 일하기보다는 본인이 군림해야 된다고 아까 교주 같은 얘기를 했잖아요.
네,
어, 그런 성향이다 보니까, 음, 그리고 지금 본인의 명의로 하나 본인 있으면 서른셋, 네 구간에 됐을 때 여기서도 횡재를 받게 해주는데, 그게 본인한테는, 어, 부동산으로도 또 올라가니까, 어, 그게 먹히면서, 음, 부동산이라고 하면 본인 사업체 명의도 될 수 있어요.
음,
어, 이것도 여기 하나 또 올라가, 뒤에 또 조그맣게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음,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가도 일반 서울 땅의 마포에 있는 그냥 전셋집만 해도 이억 구천에다가 뭐 보통 이억 구천에 전세인데도, 어, 그 정도 나가는데, 어, 이 정도 부동산이라 하면 집 한 채는 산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어, 나름 탄력감 좋을 겁니다.
음, 어,
잘 판 잡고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음, 별 탈 없이 상처 안 받을 것 같은데도 상처 잘 받네.
음.
음, 여기 보면 딱 이제 그 십 대에서 이십 대 넘어가는 그 구간에서, 음, 요때 한번 제대로 좀 비애선이 닿았고, 최근에 뭐 안 좋은 사건 같은 거 있었어요? 아니면 안 좋은 기억? 아, 일, 이 년 아니에요. 일, 이 년 아니긴 한데,
저는 아무, 아무래도 사업 <laughs> 차린 거가 딱 힘들었던 그게 아닌가.
음, 음, 음. 지금 흐름들을 보면, 음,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 얘기를 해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올라간다. 음, 밖에서는 일곱 개, 여덟 개를 먹겠다. 재산선이 재산선.
어,
재산선으로 그렇게 가져가겠다는데 그런 재산이 지금은 안 보이니 없으니 음, 이게 무슨 뭐 먼 미래 같은 얘기겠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많이 가져간다 하면 본인은 그런 운들로 많이 열려서 서른다섯 대부터 돈도 많이 올라갈 거고 오늘 기질도 많이 올라갈 건데 사업력 추진력이 강해질 수 있는 운들이 높다.
음,
환경이 강하다. 음, 이런 운들도 얘기를 하고 서른여덟, 서른아홉 넘어가는 요 포인트에서도 또 다시 이렇게 V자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음, 직업과 운으로도 돈으로도 같이 올라가는 일이 생길 거고 뭔가 이때 되면 조금 음, 강하게 어, 서른여덟 구간이구나 라고 하는데 어, 이쪽에서는 한 서른여덟 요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음, 업성이 두 개가 뜨니까 어, 가정사가 생기려나 가정이 세-, 들어오려나 결혼이라 가정운이라. 손금에서는 어떤 분들은 뭐 일찍 결혼하면 이혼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본인은 그런 건 없고 여복이 많아서 잡아뜨릴 수 있으면 잡아뜨리겠다. 어, 그러면 잡아뜨린다. 음, 강한 그 자신감들이 어, 막 솟구쳐 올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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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들은 못하는 건 나는 하겠다, 한다, 결과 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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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뭐 한두 개가 아니어서 한 줄, 두 줄 이렇게 하면 그냥 끼가 바람끼는 아닌데 이게 뭐라 하지? 호색하는 아닌데 <laughs> 좀 이렇게 좀 많은 게 좀 강하다. 어, 그래서
아,
정확합니다.
음, 낮과 밤이 바뀌어도 뭐 좋다.
예.
뭐 그냥 연애에 있어서는 음, 어, 화려합니다.
아, 예, 아, 예.
어, 딥한 걸 좋아하나 봐. 어, 좀 그냥 단, 그냥 조촐하고 단순하고 그냥, 그냥 무미건조한 연애나 무미건조한 사랑이나 무미건조한 스킨십은 별로 그냥 이렇게 강하지 않게 안, 안 와닿나 봐요, 스스로가.
음, 예,
어, 상당히 어, 강합니다.
예,
음, 음. 성욕 좋다는 건 나쁜 뜻이 아니에요. 성욕, 식욕, 뭐 수면욕 다 사람들이 욕구가 있는데 사람의 본성, 사람의 흐름 이런 게 다 중요하기 때문에 가져가야 된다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잘 나가고 있는 와중인데 그런 와중에 음, 비해선이 사십 구간을 찍어요.
음,
그리고 간장선이 오십오 세를 또 찍고 있어요. 간장선이 오십오 세를 찍고 있는 구간인데 이런 구간으로 보면은 아버지 계열로 폐 아니면 여기 이제 아버지 쪽 친, 친 외가 쪽 말고 친가 쪽이죠. 친가 쪽으로 보면 이렇게 폐, 갑상선, 임파선 이렇게 이 라인들도 많이 건드려서 유전이 있으면 본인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요 구간이 오십오 세를 치니까 아, 사십 대도 한번 닿긴 하는데 사십 대는 그냥 비해서만 닿는 것 뿐이니까, 비해선이 그냥 운, 돈과 운을 살짝 닿는 것 뿐이니까, 이때는 사십 대 되면 어, 사십 대하고 서른여덟 달 요 구간인데, 그때 되면 거기 찍는 게 뭐가 나오냐면, 비해선이니까 말 그대로 사업으로 큰 손실을 보지 않으면 음, 그냥 그 좀, 좀 연루가 되거나 좀 원치 않는, 원치 않는 결과가 초래되는데, 본인이 그럴 때는 조금 사람을 잘 보고 일을 써야 된다 얘기를 합니다.
음. 음.
본인의 밑에 사람들을 두고 일할 때도 음, 말을 뭐 개발 내발 무슨 욕을 하면서 하면 안 되고, 특히 이럴 때는 어, 비해선이 닿는 구간이면 음, 대놓고서 고용노동부 가서 신고하거나 어, 그런 걸 본인이 받을 수 있다.
음. 음. 음.
그리고 안 그래야 되는데 이런 비해선들은 음, 사람으로 인해서 이상한 걸 잡들이 하겠다 하면, 내가 만약에 음, 널 잡들이해서 네 하는 영업을 다 망칠 거라고 작정하고 들어온 사람들은, 아니 내가 악의를 주지 않았어. 내가 선의만 베풀었고 악의를 주지 않았는데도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음.
정말 어, 웃으면서 뒤에서 칼 꽂는 사람 많습니다.
음.
음, 근데 거기 사십 대에 음, 영수증 하나 잘못 처리해서 어, 구청에 찌르든 어, 뭐가 됐든 그런 결과를 받을 것이고, 오십오 세가 되면 제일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이건 법정 소송도 얘기를 해요.
음. 음.
간장선은 술총칼을 많이 얘기하기 때문에 술총칼을 의미하는 이유는 어, 네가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음, 너한테 의해서 어, 단지 하나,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는 어떤 느낌이냐면, 오십오 세 이렇게 치는 기관이 나오면, 예를 들어서 음, 누가 이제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어. 유치원 원장이죠. 어, 운영을 잘하고 있는데 선생 직원들이지, 선생 중에 하나가 어?
음.
일반적으로 유, 음, 유아식이라든지 애들 그 먹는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음, 얼, 얼추당투하는 걸로 그냥 뭐 이, 이유식도 아니고 뭐 그런 걸 줘야 되는데, 인스턴트 같은 거 그냥 하나 사진 찍어서 올려가지고, 음, 그 선생 그 어머님들 다, 다 배포해가지고 막 완전히 막 어?
음.
팀 만들어서 법정 소송 들어오려고 막 작정해가지고 들어오면 못 이겨요, 그런 거.
음. 음.
어, 근데 오십오 세가 되면 어, 이런 걸로 친다 하니까 예를 들어 설명하는데 거의 얘가 맞긴 해요.
음. 음.
어, 단지 직업군이 달라서 그럴 뿐이지.
음.
음. 그래서 본인이 아무리 날고 긴다 했을 때 어, 그런 걸로 치고 들어오면 작정하고 잡들이 한다 그러면 감당 안 됩니다. 근데 딱 조심해야 될 구간은 사십 대, 그리고 나머지 오십오 세 치는 구간이라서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음.
간장선은 어, 많이 물어봐요. 법정 소송이 있었어요? 물어보면 이혼했습니다. 첫 번째. 그 나이 때 되신 분들, 여자분들 많이 물어보면, 남자분들은 어, 사업 잘하다가 잘 나가고 그때 어, 누가 칼 꽂더라.
음. 음.
어, 간장선이 왜 생기냐. 음, 그런 게 칼 꽂히는 거예요.
음.
근데 아무리 이거는 이제 다른 선이에요.
음, 간장선이 닿는 구간이라서 어, 조금 애매모호하게 닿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간장선 플러스 또 다른 선이 더 닿다 보니까 음, 요거는 하늘 장애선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같이 닿아버리면 간장선 닿는 구간이 거기하고 그냥 일, 이 년 차이인데 일, 이 년 차이에서 하늘 장애선까지 있다? 그러면 하늘의 운명도 나를 안 도와주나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어, 그럴 때 본인이 지금 혈기왕성하고 본인이 약간 그 기질이 좀 높아요?
음,
내가 물어보는 건 뭐냐면 혈기왕성하고 부드럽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강한 어조와 강한 투와 그런 좀 톤이 높거나 아니면 기계세가 막 솟구칠 때 막, 막, 뭐 혈압이나 압이 많이 올라가요?
아니요. 그, 그러니까 속은 그런데 또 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헌신 막 이런 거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좀 초반에 그렇게 했다가 사업하는 친구들이랑 조금 트러블이 있어서 아, 나를 바꿔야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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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너무 나한테 안 좋은 것 같다 해서 최근에는 그막 소리 지르거나 이런 스타일은 원래는 아니, 아니고 그냥 말을 조금 세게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최근에는 좀 많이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같이 하는 친구들은 좋게 음, 너 많이 바뀌어 가고 있는 것 같다, 부드러워지고 있는 것 같다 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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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본인이 솟구쳐서 말씀하신 스타일이고 그런 기열이냐고 물어보는 게 뭐냐면 내지르고 막 지르는 스타일이면 어떤 경우로 오냐면 뇌출혈, 밖에서 내가 터져서 피가 나는 뇌출혈로 오는 경향으로 오십오 세에 그렇게 풀려서 안정적일 수는 있어요.
음, 음,
근데 본인이 내지르는 스타일이 아니고 안에서 이렇게 부-, 어, 그런 나오고 하잖아요.
참,
방금 말씀하신 게. 그러면 뇌 종양 아니면 안에서 터지는 거기 때문에 손에 좌, 손에 중뇌, 중뇌가 터지면 안에서 삭히는 스타일이 중뇌가 터지면 파킨슨이 옵니다. 파킨슨.
음,
이게 온다, 그럴 것이다라는 확률을 얘기해 주지만 생각 헌신을 하면서 본인이 부드럽게 다가가고 챙겨줄 거라 하잖아요.
어, 음, 음,
근데 안 터지는 스타일들이 그 당시 너무 오십오 세, 그 오십육 세 때가 막 꽂히면 너무 얼, 얼탱이 없는, 얼토당토 없는 걸로 당하니까 본인이 그때 이게 폭발을 하는데 이게 막 혈압이 올라와서 터지면 뇌출혈로 안정적이었어.
음,
왜냐면 바로 잡을 수 있어. 그럼 바로 잡아낼 수 있는데 내 안에서 터져버리면 다른 증상으로 온다 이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특히